본 영상은 함께하는 사랑밭 김장 봉사의 가치를 알리는 간접 광고가 포함되어 있음을 미리 알려드립니다. 토요일 아침. 그런데 영하 오 도의 강추위를 뚫고 출근해서 배추를 나르고 있는 함께하는 사랑밭 직원들의 모습이 보입니다. 아니, 집에서도 안 하는 김장을 하겠다고 하나둘씩 모입니다. 내가 먹기 위해서가 아니라 함께 나누기 위해 담그는 함께하는 사랑밭표 김치. 손발은 얼어가지만 괜찮습니다. 마음은 따뜻하니까요. 어, 어느새 마스코트 씨앗이도 등장했습니다. 아니, 저 큰 덩치의 옷은 또 어디서 구했는지 고무장갑까지 야무지게 준비했네요. 자, 이제 다 모였으면 홍보용 사진을 찍어볼까요? 어, 봉사하는 거 티내냐고요? 맞습니다. 저희는 더 많이 티낼 거예요. 많이 보여줘야 더 많은 사람들이 함께 동참할 수 있으니까요.
한 번 더, 한 번 더 갈게요. 하나, 둘, 셋.
아, 예. 이제 마세요.
어이, 정신없어요. 이러시면 안 돼요.
너무 너무 과한 것 같습니다.
찍으시는 거예요? 어, 찍지 마세요. 저 이런 거 별로 안 좋아해요.
야, 예. 너무 너무
아니, 오른손이 한 일을 왼손이 모르게 하라는데.
대본 외우는 거예요?
저 이렇게 <laughs> 저 이렇게 노출되는 거 별로 안 좋아해요.
잠깐만. 대본 외우냐고 지금.
전 모르게 봉사하고 싶어요.
그러면 저희가 모자이크를 해드릴까요?
봉사하러 오셨어요?
네네. 네네. 저 수육 먹으러 왔어요.
아, 그럼요. 김장의 수육은 빠질 수 없죠. 조별로 김장을 버무리는 함께하는 사랑밭 임직원들. 따뜻한 마음이 모여서 이 추위도 이겨낼 수 있습니다.
그렇게 사랑으로 버무려진 김치, 누구나 좋아할 수밖에 없겠죠? 혹시 김치 좋아하세요?
돈가스 왔네?
차곡차곡 우리의 정성이 담긴 김치가 우리의 사랑이 쌓이고 있습니다.
어, 이 김치 드시면서 추운 겨울 나시는 이웃분들이 따뜻하고 또 맛있는 김치 드시면서 아랫목에서 든든하게 식사도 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제 이웃에게 맛있는 사랑이 다가갑니다.
이런 봉사는 자꾸 해야 돼, 우리가. 네.
함께하는 사랑밭이 어, 우리 이웃들과 함께하는 따뜻한 겨울을 김장 행사로 출발을 하고 싶어서 오늘 자리를 만들었습니다. 같이 해주신 우리 봉사자분들과 학생분들 정말 감사합니다.
함께하는 사랑밭 김장봉사, 내년에도 놓치지 않을 거예요.
그 나눔을 통해서 우리가 함께 살아갈 수 있다라는 좀 사랑의 힘을 얻으니까 좀 많이 동참하셔서 나눔의 이 힘을 느끼셨으면 좋겠습니다.
힘든 만큼 보람 찾고 그리고 드시는 분들 생각하니까 더 맛있게 버무려야지 하면서 하니까 더 힘이 났습니다.
네, 함께하는 사랑밭 모든 직원분들은 꾸준하게 하고 계시잖아요. 그 열정에 네, 정말 응원을 보내고
전 세계적으로 정말 빡 퍼져나가는 함께하는 사랑밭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화이팅!